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 상을 계기로 여러분들의 예술 세계가 더욱 넓어지고 또 우리나라 문화예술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실 것으로 기대하겠습니다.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저의 성향에 맞는 삶의 방식을 따라가게 된 것 같아요. 네. 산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도시 구석구석을 걸어 다니면서 관찰하게 되는 것들, 유심히 보게 되는 것들, 표현하고자 하는 어떤 추상적인 감각을 이 재료가 담아낼 수 있겠다는 생각을 어느 시점에 했고, 이 재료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에 대한 실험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미디움을 얇게 펴서 한 겹 한 겹 이제 말리면서 그 위에 또 덧대고 덧대는 식으로 어떤 식의 표현이 가능할지 탐구하는 차원에서 좀 이렇게 저렇게 사용을 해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방 속에 넣어 다니면서 제 자투리 시간이 날 때 그려놓는 <laughs> 기뻤습니다. 무엇보다도 다른 걱정 없이 좀 펼쳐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니까 내년에 두려움 없이 뭔가를 하게끔 해주신 것 같아요.
그 이마가 이렇게 한 뼘이 찢어지는 실명할 뻔한 사고를 당했던 적이 있어요. 내가 만약 실명을 한다면은 뭐가 제일 아까울까? 연극이 떠올랐었어요. 사람마다 정말 다른데 특히 제목이 먼저 떠올랐던 경험들이 많고, 콜롬비아대 기숙사 베란다에서 뛰어내린 동양인 임산부와 현장에서 도주한 동양인 남성에 대한 뉴욕타임즈의 지나치게 짧은 보도기사 여기입니다. 한편 쓸 때마다 그 전에 있었던 방법론들을 되게 많이 부정하는 방식으로 늘 갔던 것 같아요. 예컨대 데뷔작은 자전적인 이야기랑 허구를 섞는다 정도였었는데 전혀 자전적인 이야기가 아닌 무언가 나오고, 그 다음에도 아예 타자에 대한 이야기로 가기도 하고 전혀 다른 맥락으로 지금은 또 작품을 사용하고 있어서 스탑워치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낡은 스탑워치도 있고, 퇴근 후에 정말 큰맘 먹고 24시간 카페 매일 가 있어도 그럴 때 스탑워치 늘 켜놓고 내가 그래도 오늘 하루에 퇴근 후에 2시간, 3시간 앉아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늘 쌓아갔던 것 같아요. 하나는 어쨌든 책상에 앉아있던 시간, 다른 하나는 글 정말 순수하게 썼던 시간들. 어떤 걸 보고 저를 믿어주셨을까, 커다란 믿음을 주셨던 것 같아서 빚을 갚으려면은 바뀌지 않아야 된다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있는 것 같아요. 여전히 거칠고 부족하나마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거를 계속 계속 보여주는 작가를 해야지 빚을 갚을 수 있지 않을까.